아직도 콩자반을 간장만 넣고 조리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하면 콩이 딱딱해지고 금세 짜지며 맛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집밥 고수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익숙한 재료만 추가하면 콩이 부드럽고 탱글하며 윤기까지 흐르는 고급스러운 콩자반으로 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콩자반이 실패하는 이유를 모르지만 진짜 원인은 조리 방식에 있습니다. 간장만 넣고 끓이면 수분이 금방 날아가고 속까지 간이 스며들지 않아 겉은 짜고 속은 딱딱한 콩자반이 되어버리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한 단계만 추가하면 콩이 폭신하면서도 탱글하고 식혀도 굳지 않고 윤기가 유지됩니다. 젓가락을 멈출 수 없을 만큼 맛이 살아납니다. 이 간단한 비법으로 집에서 만든 콩자반도 가게 반찬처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트와 팔로우 잊지 마세요. 매일 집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한식 요리 꿀팁 알려드립니다.